짭짤한 바닷바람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파도는 해안에 부딪혀 부서졌습니다. 하나는 혼자 해변을 걸으며 생각에 잠겨 조개 껍데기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때 무언가가 그녀의 눈에 띄었습니다. 모래 언덕 사이에 바구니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의 심장은 쿵쾅거렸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바구니 안에는 아기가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기 옆에는 쪽지 하나가 놓여 있었는데 거기에는 그 아이의 이름은 제입니다 라고만 적혀 있었습니다. 두려움이 하나를 덮쳤습니다. 그녀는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해변은 황량했습니다. 아기가 움직였습니다. 아기는 순수하고 맑은 눈을 떴습니다. 하나는 강한 보호 본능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아기를 품에 안았습니다. 아기는 깃털처럼 가벼웠습니다. 그 순간 하나는 자신이 이 아기를 떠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는 재를 품에 안고 무슨 일이 있어도 그를 지켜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불안한 마음으로 마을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파도는 해안에 부딪히며 재의 출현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끊임없이 상기시켰습니다. 작은 해안 마을에 소문은 금세 퍼졌습니다. 버려진 아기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재를 자신의 아이로 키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녀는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그 아이에게 강한 사람이라는 뜻의 재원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그들은 하나의 결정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를 동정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녀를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왜 그녀가 그런 짐을 떠맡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네 아이도 아닌데, 그들은 말했습니다. 그들의 말은 따가웠지만 하나는 듣지 않으려 했습니다. 며칠이 몇 주가 되었습니다. 재원은 점점 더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그의 웃음소리가 하나의 작은 오두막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녀는 그의 존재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기쁨의 이유였습니다. 그는 그녀의 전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삭임은 계속되었습니다. 마치 그림자처럼 하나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녀는 무시하려고 애썼지만 속삭임은 그녀의 결심을 조금씩 무너뜨렸습니다. 그녀는 재원의 과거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그의 부모는 누구였을까요? 왜 그를 버렸을까요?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는 재원을 부양하기 위해 오랜 시간 일했습니다. 빨래, 집 청소 등 돈을 벌기 위해 무엇이든 했습니다. 그녀는 지쳤지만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재원이 그녀의 최우선 순위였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는 재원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녀는 별이 빛나는 밤하늘 아래에서 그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자장가를 불러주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친절과 회복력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재원은 그 보답으로 그녀의 삶에 목적을 부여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재원은 밝고 호기심 많은 소년으로 자랐습니다. 그는 하나처럼 해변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는 조개 껍데기를 모으고 모래성을 쌓았습니다. 바다는 그에게 특별한 매력을, 그가 설명할 수 없는 연결고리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자랑스럽게 그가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기적이었고 폭풍 속에 닻이었습니다. 그녀는 언젠가 진실이 드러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두려워하면서도 갈망했습니다. 재원의 과거에 대한 미스터리는 그들의 삶에 긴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학교는 새로운 어려움을 가져왔습니다. 아이들은 잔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재원에게 아버지가 없다고 놀렸습니다. 그들은 그를 버려진 아이라고 불렀습니다. 재원은 작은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눈물을 흘리며 집에 돌아오곤 했습니다. 하나의 마음은 그를 위해 아팠습니다. 그녀는 그를 꽉 안고 말했습니다. 넌 사랑받는 아이야. 넌 특별해. 그녀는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사랑으로 정의된다는 것을 그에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말은 거부당하는 고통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재원은 다른 아이와 싸워 눈에 멍이 든 채 집에 돌아왔습니다. 하나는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녀는 학교로 달려가 답을 요구했습니다.
다른 어머니들은 그녀를 경멸하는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그 아이는 나쁜 영향을 끼쳐요. 그들은 말했습니다. 그건 그의 핏줄에 있어요. 하나는 그때 어떤 편견은 너무 뿌리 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마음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들의 판단이 재원을 규정짓도록 내버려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혼자 서 있어야 한다고 해도 그녀는 그를 보호하고 그를 위해 싸울 것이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순수한 기쁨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와 재원은 특별한 유대감을 공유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곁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해안을 따라 숨겨진 만들을 탐험했고 그들의 웃음소리는 짭짤한 바닷바람에 메아리 쳤습니다. 재원은 그림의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는 갈매기, 어선, 그리고 하나의 미소 짓는 얼굴을 그리며 공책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의 그림은 그의 도피처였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표현하는 그의 방식이었습니다. 어느 날 재원은 마을 미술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하나의 모습을 그린 그의 그림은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관계 속에 있는 사랑과 회복력을 담아냈습니다. 처음으로 하나는 마을 사람들의 눈에서 자부심을 보았습니다. 그날 밤 별이 빛나는 밤하늘 아래에서 재원은 하나에게 돌아서서 말했습니다. 엄마가 되어줘서 고마워요. 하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그를 꽉 안았습니다. 날 선택해줘서 고마워. 그녀는 속삭였습니다. 과거는 다시 드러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 낯선 남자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위압적이며 재원의 눈과 닮은 눈을 가졌습니다. 그는 잃어버린 아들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등장은 하나의 세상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김태준이라는 그 낯선 남자는 몇 년 전에 재원의 어머니와 헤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그 이후로 계속해서 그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에게 친절한 눈과 따뜻한 미소를 가진 여자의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낯이 익었습니다. 하나의 머릿속은 복잡해졌습니다. 그녀는 이 날이 올 것을 항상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느끼는 두려움, 분노, 그리고 이상한 안도감이 뒤섞인 감정에 대한 준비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재원은 진실을 알 자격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재원에게 태준에 대해 말했습니다. 재원은 혼란스러움과 약간의 배신감이 담긴 눈으로 조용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알고 있는 삶과 만나본 적 없는 가족 사이에서 갈등을 느꼈습니다. 하나는 마음이 아파 그를 지켜보았습니다. 태준은 재원을 데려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재원에게 좋은 삶, 기회의 삶을 약속했습니다. 하나는 그를 비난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사랑의 유혹과 경쟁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원을 잃는다는 생각은 견딜 수 없었습니다. 재원이 자신의 정체성과 씨름하면서 며칠이 고통스러운 몇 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태준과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가족사에 대해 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항상 하나에게 돌아와 그녀의 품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하나는 기쁨과 불안감이 뒤섞인 채 그들의 유대감이 자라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재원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놓아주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해본 것 중 가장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재원은 하나와 함께 현관 그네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눈물이 가득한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엄마랑 같이 있고 싶어요. 그는 말했습니다. 엄마가 제 엄마예요. 그의 말은 하나의 감정의 본물을 터뜨렸습니다. 그녀는 다시는 놓지 않으려는 듯 그를 꽉 안았습니다. 태준은 상심했습니다. 그는 하나에게 재고를 간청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재원에게 더 나은 삶을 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나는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사랑과 안정이 물질적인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상황은 악화되었습니다. 한때 하나를 비난했던 마을 사람들은 이제 그녀를 지지했습니다. 그들은 재원에 대한 그녀의 깊은 사랑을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탄원서에 서명하고 편지를 쓰고 태준의 주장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법적 공방은 길고 힘들었습니다. 하나는 두려웠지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재원을 위해 너무 열심히 싸웠습니다. 그녀는 이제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변호사는 그녀가 재원의 법적 보호자 대아리, 그가 알고 있는 유일한 부모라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판사는 하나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는 그들 사이에 깨지지 않는 유대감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하나의 변함없는 사랑과 희생을 인정했습니다. 판사가 판결을 내릴 자 눈물이 하나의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재원은 안도감에 떨리는 작은 몸으로 그녀의 품에 달려들었습니다. 재판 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불확실성의 그림자가 사라졌습니다. 재원은 꽃을 피웠습니다. 그는 학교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고 그의 예술적 재능은 더욱 발전했습니다. 그는 태준을 잊지 않았지만 자신이 어디에 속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 역시 평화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두려움에 맞서 더욱 강해졌습니다. 속삭임은 사라지고 존경과 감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사랑에는 경계도 혈연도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들이 손을 잡고 해변을 따라 걸을 때 하나는 자랑스럽게 재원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기적이었고 폭풍 속의 닻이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인생의 폭풍우를 헤쳐나갔습니다. 역경 속에서 만들어진 그들의 유대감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바닷물결이 해안에 부딪히는 소리는 그들의 영원한 사랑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었습니다.